애기 너무 귀여워.
그니까
9개월 하윤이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9개월이. 여보 육아하면서 언제가 제일 힘들었어?
음, 나? 뭐 일단은 뭐 잠 못 자고 하윤이 밤에 계속 깨고 이런 것도 힘든 거긴 한데 요즘에는 약간 나랑 하윤이랑 둘이 있을 때 좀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
응. 음,
뭔가 그 장난감 가지고 놀아주긴 하는데 하나를 했어. 좀 집중했어. 다른 걸 했어. 집중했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집중력이 풀어져 버리는 순간이 오거든. 그럼 계속 돌아다니면서 뭐 엄마를 찾는다던가 아니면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곳저곳에서 계속 보채면서 이제 나를 찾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안 보채게 해주고 싶은 생각도 조금 있고 아니면 뭔가 좀 내가 재미있게 놀아주면 안 보챌 것 같은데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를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놀아줘야지 애기한테 좋은지 뭔가 그런 거를 잘 모르고 어떻게 놀아줘야지 애기 재밌어 할까 그런 것도 이제 모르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그 놀아주는 그런 것들이 되게 이제 뭔가 막 지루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고 해야 되나?
음, 어, 맞아.
그러니까 잘 모르겠고 잘 안 되니까 그리고 그걸 해야만 하는 이제 시간이 되면 그리고 예를 들면 여보 어디 나가거나 아니면 뭐 출근했거나 아니면은 여보 방에서 일할 때 내가 아기를 뭐 두세 시간 보거나 이렇게 할 때 제일 뭔가 부담되는 부분이 뭐 밥 먹이고 뭐 목욕시키고 뭐 기저귀 갈고 응가 닦이고 이런 거는 사실 그렇게까지 부담이 없거든. 아니면 뭐 방 정리하고 애기 뭐 어지러운 거 정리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할 것이 없을 때 그 비는 시간에 어쨌든 이제 놀아줘야 되는데 그럴 때가 제일 막막할 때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괜찮을 때도 있어. 하윤이가 잘 놀고 아니면 혼자 잘 놀거나 아니면은 그냥 나랑 내가 어떤 장난감이랑 같이 놀 때 잘 놀 때도 있는데 그렇지 않을 때, 그럴 때도 뭔가 약간 새로운 걸로 내가 막 관심도 끌고 놀아주고 하고 싶은데 그게 어렵더라고.
맞아, 맞아. 음,
그래서 가끔씩 그런 시간이 되기 전부터 되게 막막할 때가 있어.
맞아, 맞아.
오늘은 뭘로 놀아줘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좀 더 찾아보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쉽지 않더라고. 그래서 막 인스타 같은 데서 막 찾아봤어, 몇 개. 그런데 또 막상 그거 해주면 또 잘 안 놀고 막 그러니까, 쉽지가 않더라고.
맞아. 아니, 내가 육아휴직하고 아기를 볼 때 많이 느꼈던 거야, 이게.
음, 음, 음,
여보가 이제 일하러 나가거나 그러면은 약간 반나절 동안 나랑 하윤이랑 같이 있는 그 시간이 이제 밤잠을 아기를 재우고 나서 약간 다음날이 막막할 때가 있었어. 와, 내일 또 하루 어떻게 보내지?
음,
막 너무 막막하다.
여보는 더 막막하겠다. 왜냐면 시간이 더 기니까.
오, 아니 나는 근데 내가 잘못된 건 줄 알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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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당시에는. 약간 가끔은 엄마 자격이 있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랬는데 그래서 그 여보가 나를 계속 데리고 밖으로 나갔잖아.
음, 음, 음,
애기 데리고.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혹시나 하윤이가 좀 신체 능력이 많이 못 발휘해서 걷기가 느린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우리가 막 몰에 많이 갔으니까.
음, 많이 나돌아다니긴 했지.
어.
어.
근데 그래서 겨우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는. 그래서 근데 지금은 나는 이제 하윤이가 내가 하윤이한테 집중만 하면은 좀 덜 보채는 것 같아.
근데, 음,
근데 내가 다른 걸 할 때 많이 보채지.
음, 음, 음,
그때 나는 조금 힘들거든. 근데
음. 그래서 나는 그냥 애기랑 놀아주는 게 뭐 편한, 그러니까 좋은 사람도 있고 좀 힘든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힘들다고 느끼는 것까지는 그냥 괜찮거든? 괜찮은데 가끔씩 지겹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
맞아.
그러면은 내가 내 애인데 무슨 생각하는 거지? 막 약간 이런 생각 들면서 내가 무슨 다른 애 맡아줘서 키우는 게 아니잖아.
음.
내가 키우는 건데도 그런 생각이 가끔 들긴 하거든. 그러면 이제 너무 내가 싫어지는 거지 또.
약간 근데 그런 거 있을 것 같아.
음,
예를 들어서 한 가지 내가 아는 지식을 되게 여러 번 전달해야 되는 반복적인 일을 하는 거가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잖아.
음,
근데 나는 좀 그런 게 맞거든?
음. 아, 그래.
나는 계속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걸 조금 좋아해. 근데 여보는 아니거든.
음, 음,
여보는 계속 뭔가 바뀌어야 되더라고. 그 성향이.
음, 음,
그래서 애기 놀아주는 건 사실 반복되는 게 많아.
음, 음.
그래서 힘들 것 같긴 해.
그러게. 그래서 어쨌든 내 성향을 단기간에 바꾸는 건 또 쉽지가 않을 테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은 늘 하는데 그게 어렵더라고.
음. 약간 예를 들면은 이거는 사실 단기적인 해결책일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하윤이가 물을 되게 좋아하더라고.
음, 음. 물,
어, 약간 촉감놀이 쪽으로 해주면은 조금 잘 놀 것 같아, 요즘에는.
음, 음, 음,
그런 자기가 약간 꽂힌 분야가 그 뚜껑 닫는 거나 이런 거를 좀 집에서 좀 더 찾아서 준다든지 그런 걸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음, 음. 잘 하는 거를 좀 더 많이 하게끔 해주긴 해야겠다. 근데 그런 게 있더라고. 예를 들면 내가 한 뭐, 2시간 동안 애를 이제 본다. 근데 밥도 안 먹여도 되고, 뭐 할 것, 다른 거 할 것도 없고, 놀아주기만 해야 되는 그런 때가 가끔 생기거든.
맞아.
그러면 내가 뭘 하나 해줘. 그러면은 한 10분, 15분 하다가 또 안 해. 그럼 딴 걸 또 한다? 이거 하면 놀겠지? 하면 또 한 10분, 15분 하다가 또 안 놀고. 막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그 2시간을 어떤 장난감들로 로테이션을 돌려서 이거를 <laughs> 버텨내야 될까?
맞아.
그러니까 그 버틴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도 너무 싫고, 그거를 그냥 온전히 애기랑 즐겁게 놀아주고 막 이렇게 하하호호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진심으로 그냥 애기랑 놀아주는 게 너무 즐거워서.
맞아. 나도 그 생각 많이 했어. 맞아. 맞아.
근데 물론 너무 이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한데 그렇게 좀 길게 놀아주거나 뭐 그래야 될 때는 가끔씩, 그러니까 대부분 괜찮은데 가끔씩 힘들 때가 있는 것 같아.
음.
애기들이 혼자 잘 못 놀고 이러면 혼자 잘 놀면은 너무 고맙지.
아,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공동육아하고 키즈카페 가고 그러는 것 같아.
아, 아, 아. 아, 맞아, 맞아.
가면은 확실히 애기도 새로우니까 막 탐험하고 엄마 아빠도 좀 커피 마시고 할 수 있고.
맞아, 맞아. 맞아. 제일 힘들 때는 평일에 여보 방에서 방에서 일하는데 하윤이가 이제 엄마 방에 있다는 거 알아서 계속 보채는데 이제 아파서 어린이집 못 갈 때.
아,
그럴 때는 그냥 기본적으로 디폴트가 이제 보채는 상태인데 놀아주는 것도 뭔가 잘 안 먹히고 엄마 있는 거 아니까 계속 보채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막막하더라고.
음, 맞아.
뭔가 내가, 그러니까 내가 뭘 못해가지고 아기가 지금 하윤이가 보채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내가 뭘 좀 더 잘 해주면은 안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자꾸 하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자꾸 뭔가 이 원망의 화살을 나한테 돌리게 되더라고.
아,
내가 부족해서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을 자꾸 들다 보니까.
아, 약간 내가 집에 있는 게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가 집 밖을 나가면 좀 나을까?
아니야, 근데 아프고 할 때는 여보가 집에 있든 없든 마찬가지긴 한데, 근데 꼭 그럴 때 아니더라도 여보 집에 없고 하윤이 안 아픈 날에도 내가 이제 혼자 볼 때면 그런 생각을 계속 하게 돼.
없어도 그러지. 아,
나는 왜 애랑 놀아주는 걸 지겨워하지? 그리고 나는 왜 애랑 뭔가 애기가 계속 안 지루해 할 만큼 잘 못 놀아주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 막 약간 이런 생각 하면서 그 내 문제로 자꾸 이제 돌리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자꾸 힘들어지는 거지.
음,
근데 안 그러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냥 그런 것들을 스스로 나를 이렇게 비난을 하지 않게끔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아, 쉽지 않지.
안 될 때가 많아서. 근데 내가 만약에 또 피곤하거나 뭐 머리 아프거나 두통 자주 오잖아.
음,
막 허리 아프거나 하는 날에 이제 그런 생각까지 같이 겹쳐지면은 이제 멘탈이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약할 때 그렇게 되면은 또 확 무너지는 경우들이 있고 그러면 또 막 어질어질하고 그러지.
맞아, 맞아. 그니까 근데 사실은 잘하는 편인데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으니.
그러니까 잘하는 편인지를 잘 모르겠어. 이게 사실 뭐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다 보니까 이게 뭐 막 예를 들면 시험 봐서 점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
맞아. 그건 그래. 비교군이.
뭐 예를 들면 좋은 아빠 시험이 있어. 시험 봤어. 그럼 내가 뭐 예를 들면 한 1만 명 중에 뭐 100등 했어. 그럼 어 그래. 뭐 지금처럼 하면 되겠군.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내가 지금 혹시 내가 1만 명 중에 만등은 아닐까 혹시?
어, 맞아. 나도 그건 그래. 엄마로서 잘하고 있나.
이런 나의 뭔가 아이와 놀아주는 스킬, 이런 나의 마인드 이런 게 혹시 거의 하위권이면 어떡하지? 그래서 혹시 그게 애한테 영향이 생기면 어떡하지?
음,
나중에 커서 그게 뭔가 안 좋은 쪽으로 발현이 되면 어떡하지? 이런 이제 걱정들이 계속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문제도 있지만 막 그런 생각하다 보면 이제 아 너무 또 쓸데없이 고민하는 것 같은데 생각하면서도 걱정도 되고 이러니까.
음.
근데 뭐 일단 뭐 해봐야지 뭐. 일단 뭐 놀이 방법도 많이 찾아보고 재미있게 좀 놀아줄 수 있게끔 그 내 마인드도 좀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좀 고쳐 먹게끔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그러게 좀 우리가 나도 좀 공부를 좀 그쪽으로 좀 해봐야겠다.
음, 음.
호기심 많을 시기에 어떻게 놀아주면은 애기가 잘 놀지? 이런.
저번에는 무슨 인스타에서 봤는데 그 찜기 채반 있잖아. 찜기에다가 그 면봉을 꽂아주면은 애기들이 뺐다 꼈다 하면서 논대.
아,
그래가지고 우리 집 거에도 해보려고 했더니 웬걸 너무 구멍이 조그매서 들어가지가 않는 거야. 인스타에서 보고 이거다. 이거라면은 이건 한 25분 이상 놀 것 같다. 해가지고 들떠가지고 막 룰루랄 해가지고 가서 짝 펴고 딱 꽂았는데 안 들어가더라고.
아, 거기 안 들어가?
그래서 혼자 실망하고 아무도 모르는 그 혼자만의 슬픔에 잠겼지.
아, 맞아. <laughs> 현실과의 그게 있어. 갭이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찜기를 하나 새로 사야 되나 막 이러고.
아, 근데 진짜 요즘에는 또 책상 위에 올라가고 어디 위에 올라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더라.
음, 음.
근데 또 그거는 한 10분, 15분이니까.
그러게. 뭐 잘 어떻게 되겠지. 그래서 막 인스타에서 그런 주제로 인스타 운영한 사람도 있더라고. 애기랑 잘 놀아주는 아빠 뭐 이런 컨셉으로. 그런 사람 물론 이제 그런 거기 나오는 애기들은 하윤이보다 훨씬 큰 애기들이긴 한데 그런 거 보면 뭐 뭔가 부럽지.
음, 아,
<laughs> 어.
진짜 잘 논다, 애기.
<laughs> 엄마하고 너무 닮았다.
그러니까.
어.
아, 귀여워. 아. 근데 진짜 조금 더 크면은 자기 뭐 책상에 앉아가지고 자기 할 거 하고 우리도 우리 할 거 하고 이런 날이 온다곤 하더라.
음,
금방 온다. 뭐 두 돌 이상 돼야겠지? 지금 15개월 정도니까 14개월이니까 10개월 더 버텨보자.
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드는 것도 힘든 것 같아.
아,
뭔가 이걸 이제 뭔가 버틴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게. 왜냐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진짜 너무 예쁘고 소중한 기간인 건데, 그러니까 내가 뭔가 애한테 해줘야지 애기가 뭔가 어느 정도 온전한 상태가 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기간을 빨리 넘기고 싶은 생각을 가끔씩 할 때가 있거든.
맞아, 맞아. 음, 맞아.
그거조차도 너무 어떻게 생각해보면 되게 안타깝거든.
맞아.
예를 들면은 뭔가 군대 갔을 때, 아, 빨리 이등병, 일병 지나갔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그런 생각하는 것처럼 가끔 느껴질 때가 있거든. 그거랑은 물론 다르겠지만.
나도 그럴 때 있었어.
그래서 그게 좀 뭔가 생각해보면은 되게 안타까운 것 같아. 아쉬운 것 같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도 많이 되고. 어렵구만.
뭔가, 그러게.
커피나 마시자.
육아하는 분들 집에 한 집씩 다 가보고 싶어.
아,
그래서 우리한테 좀 배울 점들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적용할 부분 한번 해보고 이러면은 또 좋을 것 같고.
맞아, 맞아.
뭐 일단 걷고 날씨 좋아지면 조금은 집 앞에도 산책할 수 있으니까 조금은 나아질 것 같은데 지금은 집에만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음, 아, 그래서 더 그런 것 같긴 하다. 겨울이라서.
어, 나가면 바로 감기 걸려버리니까.
봄 되고 하면 좀 낫겠지.
잘해보자.
생각보다 그냥 첫째 갖고 둘째 가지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다.
그러니까 애기의 성향에 따라서도 영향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엄마 아빠의 성향에 따라서도 생기고, 엄마 아빠의 그 성향 차이에서 오는 그런 것들도 있고, 물론 다 이제 이겨낼 수 있는 부분들이긴 한데, 그런 되게 작은 요소 요소 하나들 때문에 뭔가 되게 많이 바뀌는 것 같아.
음,
그런 육아 뭔가 난이도부터 해서.
음. 약간 한국의 부모들이 육아를 하면서 효능감을 잘 못 느낀대.
효능감이 뭐야?
예를 들면은 내가 이거는 정말 잘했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음,
내가 만족하는 거? 그런 거가 잘 없는 거지.
아, 만족할 만큼 뭔가를 잘했다라고 느끼는 경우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잘하고 있을 텐데 다들, 그지?
그냥 가끔 밥을 다 먹였을 때 안 남기고
그 효능감이 느껴져? 뭔가 뿌듯해?
응가를 잘 닦아줬을 때 뭐 그 정도?
아,
그거 말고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잘하고 있다라는 느낌은 잘 안 드는 것 같고, 가끔 양말을 정말 짱짱하게 잘 신겼을 때 그럴 때 <laughs> 가끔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맞아. 그게 너무 괴로운 것 같아. 아니면 이런 거라도 해야 되나? 막 감사일기 쓰듯이 오늘 하루 끝나고 서로에게 오늘 뭐가 좋았어? 이렇게 육아 중에서 칭찬을 해주거나 이렇게 감사함을 오늘 하윤이가 내가 이거 해줬을 때 뭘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음, 음,
막 이런 걸 해야 되나?
음. 그러게. 그런 거 쭉 기록해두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피곤해서 자기 바쁘니까
맞아. 일하고 바로 자고 이러니까.
거의 자기 직전까지 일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요즘에 약간 하윤이 어린이집에 조금 더 맡기면서도 그 생각을 했었어. 뭔가 어쨌든 돈을 더 벌고 일을 하는 게 어쨌든 가족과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일을 더 하기 위해서 아이를 더 맡기고 일을 더 함으로 인해서 아이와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고 뭔가 이 순서가 뭐가 맞는 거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예를 들면 영상 올리는 거를 뭐 반으로 줄이거나 그러면서 하윤이를 좀 더 볼 수 있잖아. 원래 하던 정도만 해서. 근데 그렇게 되면 어쨌든 수입이 줄고 <laughs> 아무튼 뭐 되게 복잡해지더라고 생각이.
맞아.
오늘 상추씨 채널 운영하는 것도 그거를 안 하면 안 하고 그냥 하윤이를 하루에 2시간 더 보는 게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생각이 많아지더라고.
음, 맞아.
정답이 없으니까 그냥 뭐 지금 하는 대로 일단 하되 조금씩 조금씩 그때그때 어려운 것들 뭐 찾아가면서 공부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지.
그래 보자.
<laughs> 부드러우시네요.
부드러워요? 음.
그러게. 하윤이가 이제 기질상 약간 두려움이 있고 이런 스타일이잖아. 그래서 더 엄마를 찾을수록 엄마가 그때 딱 그 만족감을 줘야 된다고 생각했어. 그 충족감을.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거를 요구를 하고 자기가 땡겨하는 거를 뭐 예를 들면 내가 영양 부족한 거를 이걸 먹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내가 그거를 지금 충족 못 해주면 나중에 혹시 몇 배로 더 고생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지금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주 20시간 이렇게 일을 줄여서라도 좀 붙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도 계속 드는 것 같아.
음,
아무튼 옵션이 있다는 건 행복한 건데 계속 고민하게 돼.
음, 음, 맞아.
옵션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도 들어. 뭔가 하윤이가 어쨌든 나를 그렇게 많이 따르진 않잖아. 그래서 뭔가 그냥 그 마음을 느끼는 게 아닐까? 뭔가 애기지만 나를 더 좋아해주는 사람이 여보고 할아버지라는 거를 느끼는 게 아닐까?
음, 어, 어떡해.
그 나는 어쨌든 보통 아빠들보다는 하윤이가 태어난 이후로 시간을 더 많이 보내긴 했잖아. 얼굴도 많이 보고 집에서 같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음, 음,
근데 그게 시간을 많이 보낸다고 되는 문제는 아닌가 보구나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지. 내가 더 진심으로 아이를 대하고 아이와 시간을 더 진심으로 보내고 어, 어.
여보, 진심인데?
진심일 때도 있는데 뭔가 어쨌든 상대적인 거니까 그 여보가 대하는 그 마음과 아버님이 대하는 그 마음보다는 부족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냥 뭐 여보가 속으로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상상하는지를 내가 100% 뭐 연결된 게 아니니까 알 수는 없지만 아버님도 뭐 내가 알 수는 없지만 그냥 뭔가 내가 이제 지켜봤을 때는 나보다는 좀 더 진심으로 대하고 놀아주고 하니까 애도 그걸 알고 느끼고 엄마가 1번, 할아버지 2번,
음. 근데
할머니 3번, 아빠 4번 이게 아닐까.
내가 느낀 여보는 여보가 약간 나랑 연애할 때보다 지금 더 잘하거든?
어.
여보가 약간 이렇게 가는 스타일이긴 해.
음,
근데 여보가 신생아 때 엄청 잘해주긴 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느낀 게 나는 내가 낳았는데 여보보다 너무 못하는 거야. 아기를 달래는 것도 그때 못했고, 여보가 근데 어, 지금 뭐 필요한 것 같은데 하면은 그게 다 통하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그때 되게 느꼈거든.
음.
내가 많이 부족하구나. 분발해야겠다.
그런 생각도 했구나.
근데 약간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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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것 같아.
음, 음,
보완하면서 서로. 여보가 아마 대화 통하면은 애기랑 엄청 잘 맞을 것 같긴 해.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음, 음,
왜냐면 여보가 고민 상담도 엄청 잘해주고 잘 들어주고 그래가지고.
음, 음,
근데 지금이 좀 대화가 안 통하니까 힘들지.
그렇지.
그런 생각들을 했구나. 몰랐어. 나도 몰랐던 부분들을.
음. 아, 그래? 몰랐어?
응, 여보가 이렇게 생각 종종 얘기해주긴 하지만 막 깊게 할 시간이 우리가 없기도 했었고.
그냥 뭔가, 그러니까 드러내기에 떳떳한 생각들은 얘기를 자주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부끄러운 생각도 있잖아. 그러니까 아빠로서 이런 생각을 해도 되는 걸까라는 거는 사실 여보한테도 말하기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치. 입 밖으로 내는 거 자체가 쉽지 않은 일이지.
음, 음.